저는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한국에 가서 제 투자 실력을 늘리는 겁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예, 제가 퇴사 영상을 올렸는데 오늘은 미래 계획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지금 터키 페티예라는 곳에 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5성급 그 리조트 단지에 있는데요. 퇴사 여행이기 때문에 조금 돈을 썼습니다. 네, 조금 비싸긴 한데 근데 여기 오니까 너무 좋네요. 정말 지상 낙원입니다. 음식도 맛있고요. 제가 여기 와가지고 구름을 한 번도 본 적이 없고요. 비는 당연히 안 오고, 네, 온도도 따뜻하고 너무 좋고, 정말 모든 것이 천국입니다. 이렇게 풀장도 있고요. 여기 이제 옆에 보시면은 굉장히 맛있는 식당들도 있습니다. 네, 여기 뭐 정자 비슷하게 식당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쭉 돌아보면은 여기가 공연장입니다. 네, 공연장에서 매일매일 공연을 하는데 저도 그래서 와서 가끔 봅니다. 상당히 재밌고요. 그리고 페티예는 근처에 이렇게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그리고 패러글라이딩 하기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네, 보시다시피 또 해가 지고 있고요. 네, 저는 이제 요 호텔, 요 단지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좀 더 돈이 많은 사람들은 밑에 아예 풀장이 딸려 있는 그런 벙글로 같은 데서 살고 있더라고요. 자, 이제 서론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제 미래 계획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저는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한국에 가서 제 투자 실력을 늘리는 겁니다. 일단 제가 퇴사를 하고 7월 28일에 한국에 돌아가게 되고요. 저는 좋게 말하면 FIRE, 좀 나쁘게 말하면 반백수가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반백수로 가장 우선으로 해야 될 것은 제 투자 실력을 늘리는 거. 네, 왜냐하면은 제가 투자에 대해서 많이 아는 척은 하지만 사실은 객관적으로 보면 제가 100점 만점에 40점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 실력을 70에서 80점 정도로 늘리고 싶은데요. 네, 그렇기 위해서 제 사부의 사부님이 하시는 강좌, 그거를 터틀 캠퍼스에서 들을 겁니다. 저도 그 강좌의 내용을 잘 몰라가지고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뉴지스탁 젠포트를 통해서 backtest 하는 법을 좀 더 정교화할 거고, 그리고 파이썬 같은 것도 좀 배워가지고 제 backtesting 실력도 비약적으로 좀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당연히 할투 유튜브는 계속 할 거고요. 8월 1일부터 광고를 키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좀 돈 좀 벌어야죠. 그죠? 그리고 라이프 같은 것도 좀 하고 합방 같은 거를 많이 해서 빨랑 10만 명을 넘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는 10만 명은 당연히 넘어야겠죠. 그렇죠. 그리고 그거 말고도 제가 좀 관종기가 있기도 하고 투자 교육을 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아는 거를 아는 게 많지는 않지만 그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알려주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죠. 그래서 할투에 나온 내용을 좀 정제된 것으로 그 교육을 하려고 하는데, 네, 그건 어디서 하냐? 터틀 캠퍼스 그리고 러닝 스폰즈에서 하게 됩니다. 러닝 스폰즈는 온라인 오프라인 두 개 다 하고요. 터틀 캠퍼스는 온라인, 그리고 클래스 101이라는 곳에서도 제가 온라인으로 레슨을 할 겁니다. 그게 다 9월 초에 시작되는데 자세한 내용은 제가 또 영상을 찍을 거고요. 네, 여러분들은 그때 오셔가지고 네, 그 온라인 오프라인 교육을 들으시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이게 이제 대충 제 미래 계획이었고요. 네, 저도 이 그 반백수 생활, FIRE 생활이 어떻게 진행될지 저도 매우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얼핏 그 계산을 해봤는데 제가 당장 한국에서 가서 만날 사람들이 한 80명 정도 되더라고요. 네, 그분들 만나기도 하고 또 새로운 네트워킹도 하고 하면서 굉장히 즐거운 일이 많을 것 같아서 네, 저는 매우 기대됩니다. 네, 그러면은 터키 페티예에서 강환국이었습니다. 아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